아, 예, 이제 저희 이제 이 부 순서로, 아, 저기 지금 이제 강연에 대한 그 질의응답 시간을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질의응답이 한 백여 개 이상이 좀 올라와가지고, 아, 다 답변은 못 해드릴 것 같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아마 이제 그 같이 공통사로 이렇게 좀, 어, 어, 질의응답을 해주신 그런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제 황, 우리 황석연 센터장님한테 질의응답이 온 게 있습니다. 우리 황석연 센터장님 한번 좀 답변 좀 해주시기 부탁합니다.
네. 어, 지금 제가 아까 첫 번째로 이제 발표를 드리고 난 이후에 어, 여러 가지 특히 이제 화재 관련해서 여러 가지 많은 질문을 주셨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좀 대표적인 걸 제가 한번 좀 골라봤습니다. 여기에 이제 질문에 띄워드린 것처럼 그 환경에 대한 주민 건강 환경 영향 조사에 대한 이제 어, 좀 질문이 있으셔가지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사실은 저희가 이제 화재나 뭐 산불도 마찬가지지만 저희 주택이라든지 아니면은 최근에 이제 한국타이어 화재도 그 사례에서 보듯이, 보듯이 사실은 이게 이제 지속적인 관심하고 특히 이제 주민 건강에 대한 여러 가지 환경 영향 평가하고 주민 건강 영향 조사가 어, 꼭 필요하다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어, 앞에 여기 지금 띄워드린 질문에서도 있었지만은 사실은 또 주체가 누가 돼야 되느냐. 사실은 그 주체는 어, 가장 이제 그 지자체가 주체가 되어야 되고, 만약에 이제 대전시에 굳이 예를 든다면은 대전시하고 현재 한국타이어 한타가 이제 대덕구에 있으니까 대전시하고 이제 대덕구가 그 지자체가 중심이 되어서 주변 환경 영향 평가하고 또 어, 주민에 대한 건강 영향 조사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특히 이제 이거는 이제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한데요. 이에 대한 뭐 역학조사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화재로 인한 여러 가지 심리적인 트라우마라든지 이런 정신적인, 어, 특히 이번에 이제 한타 같은 경우에도 어, 저희 대덕구청에서 어, 마음톡톡이라고 하는 여러 가지 심리적인 스트레스로 인한 이런 정신건강 상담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양, 그러니까 두 가지가 동시에 좀 이루어져야 된다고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 현재 먼저 주신 질문에 대한 답변을 간단하게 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어, 다음 질문 어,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아, 다음 질문은 우리 그 최원준 우리 센터님한테 질문이 왔네요. 예, 요건 지금 우리 최원준 교수님이 아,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질문 내용은 본인이 환경 호르몬에 얼마나 노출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검사를 할 수 있는 뭐 방법이 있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는데요.
음, 사실은 이제 환경 호르몬을 개별적으로 환경 호르몬 농도를 측정하거나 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어, 가장 큰 것은 이 환경 호르몬이라고 하는 것들은 대부분 우리 체내에서는 빨리 이제 분해가 돼서 없어지는 경우가 많고, 그러다 보니까 얼마나 이제 있는지 알기가 어려운 거 하나가 있고요. 환경 중에서는 오래 예, 그 존재를 하지만 우리 몸에서는 사-, 그 물질에 따라 다르긴 합니다만 반감기라고 하는 것들이 있어서 검사하기 어려운 것 하나, 그 다음에 하나는 이제 우리 체내에 있는 것들을 실제로 분석을 해서 할 수 있는 기술적인 것들이 아직 충분치 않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검사를 직접 어떤 환경물질, 어떤 물질이 내 몸에 얼마나 있는지라는 방법은 아직까지는 확립된 것들이 거의 없고, 어, 그러면 이제 어떻게 그러면 그, 그걸 모르는데 어떻게 건강 영향을 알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들은 이제 이런 환경 물질에 많이 노출되는 사람과 적게 노출되는 사람을 비교해서 많이 노출되는 집단에서 어떤 병들이 더 많이 있더라라고 하는 것들을 바탕으로 나온 결론들입니다. 그래서 어, 어떤 검사를 해가지고 얼만큼이니까 안심할 수 있고 이렇게 하긴 좀 어렵고, 일반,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피할 수 있는 것들을 최대한, 어, 잘 이렇게 가늠해서 줄이는, 노출을 줄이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어, 최원준 교수님의 답변이 이어졌습니다. 다음 좀 보겠습니다. 아, 이건 이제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어느 정도 차이가 있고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정도를 구분하고 있는데 이에 대한 예방도 달라야 하는데 마, 마스크를 어떻게 썼으면 좋겠냐 하는 그런 답변이 음. 이제 질의입니다. 뭐 이제 우리 아시다시피 우리 이제 마스크는 종류가 좀 여러 가지가 있죠. 우리가 케이에프라고 하는 정부에서 이제 그 아, 인증해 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쉽게 말하면 입자를 갖다가 미세먼지 입자를 차단한 성능을 갖다가 이제 우리가 보통 나타나는 지수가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제 팔십이 있고 구십사가 있고 그다음에 구십팔 정도 있는데 우리가 보통 케이에프 팔십 정도 같으면은 영 점 육 마이크로 정도 입자를 갖다가 한 팔십 퍼센트를 갖다가 차단하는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하고요. 케이에프 구십사라든가 케이에프 구십팔 같은 경우는 영 점 사 마이크로 이하의 이제 사 마이크로 이상을 갖다가 구십사 퍼센트나 구십팔 퍼센트 차단하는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보통 미세먼지나 초미세먼지가 있더라도 케이에프 구십사나 구십팔 정도 착용하시면 크게 문제가 없고요. 케이에프 팔십도 물론 이제 도움이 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황사 같은 경우는 케이에프 팔십 정도 마스크만 써도 뭐 충분하다 이렇게 좀 보는데요. 우리가 이제 그 차단 지수가 높다고 다 좋긴 한데 문제는 뭐냐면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 호흡하기가 좀 불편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굳이 너무 높은 걸 차단 이렇게 쓸 필요는 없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걸로써 답변을 좀 가름하겠습니다. 아, 다음 질문 또 한번 보겠습니다.
아, 지금 다음 질문은 지금 보니까 어, 화재 진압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 황석연 센터장님한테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까 이제 그 사실은 그 화재가 나고 난 이후에 그 뒤에 이제 여러 가지 중앙정부도 그렇고 지자체도 그렇고 어, 지속적인 관심이 이제 필요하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이제 그 댓글에서도 아마 이 질문이 나왔던 것 같은데요. 언론도 마찬가지고 그 지자체도 마찬가지고 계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서 특히 이제 저희가 이제 후향적 조사, 특히 역학조사라든지 이런 주민 건강에 대한 영향조사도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좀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제 강원도 이 동해안 지역의 산불은 계속 지속적으로 매년 반복되는 일입니다. 그리고 어, 몇 년 전에 이제 강원도 산불 같은 경우도 아직도 그 저기 이재민들이 계속 아직도 그 뭐라고 그럴까 임시 거처에 계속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로 인한 여러 가지 뭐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매우 심하고, 특히 언론으로부터 혹은 그 아까 계속 말씀드리지만 중앙이나 지자체로부터 소외되었다라고 하는 이 심리적 박탈감이 이분들한테 더 큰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음, 그렇게 생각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요번에 이제 제가 오늘 말씀드린 한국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이번 팔월 달에 어, 사실은 이제 이에 대해서 지금 주민 건강 영향 조사를 저희 대전 환경보건센터에서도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아까 질문 중에 또 하나는 과연 그러면 이런 주민 건강 영향 조사를 어디에서 해야 되느냐, 이런 또 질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질문에 이제 간단히 좀 답변을 드리면은 어, 지금 오늘도 지금 충남 환경보건센터하고, 어, 그다음에 이제 강, 어, 인천 지역 환경보건센터하고 저희 대전 환경보건센터가 있는데요. 각 권역별로 이제 환경보건센터가 있습니다. 여기에, 어, 여러 가지 이제 그 뭐라 그럴까, 그 환경보건센터에서 이런 뭐 역할도 할 수 있고요. 또 약간 청원성이라고 해서 그런 좀 그런 그 내용이 있는데요. 이런 그런 주민, 어, 불편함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 지자체의 어떤 청원성을 그 청원성 민원을 넣어주시면은 아마 그 환경보건센터나 지자체에서 이걸 가지고 아마 주민건강영향조사나 여러 가지 사업을 기획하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다음 질문 좀 보겠습니다. 어, 다음 질문은 아, 모든 질병에 대해서 손 씻기, 외출 후에, 근데 이거 환경 호르몬을 예방할 수 있는지 아, 요거에 대해서 질의가 있었습니다. 우리 최원전 교수님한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라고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많은 부분들은 사실 이제 그 식품을 통해서 섭취를 하게 된다거나 이런 것들이긴 하지만 그런 것들도 이제 낮춰야 되겠고, 또 한 가지는 우리 손에 묻어 있는 것들이 어, 여러 가지 그 이유를 통해서 결국은 다시 이제 입으로 들어오고 섭취를 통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어, 이제 가장 이제 간편하고 손쉬운 방법이면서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또 환경 호르몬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그 감염성 질환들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그 외출 후에 혹은 뭔가 어, 어떤 그 조리 같은 것들을 하시기 전에 손을 잘 씻는 습관을 들이는 것은 이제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이제 다음 질문 한번 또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아, 이제 다음 질문은, 아, 석면에 대한 위험성에 대해서, 그 다음에 안전하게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하고 얘기를 좀 질의를 하셨네요. 제가 이건 좀 제가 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아마 이제 석면을 갖다가 이제 제거하는데 여러 가지 이제 방법들이 있을 수 있는데, 아마 건축물 제거가 이제 주변에서 많이 이루어지니까 그런 걱정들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대부분이 지금 건축물을 갖다 석면을 제거할 때는 지금 석면안전관리법에 의해 가지고, 아, 그 매뉴얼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단은 차단을 시키고, 그 다음에 살수를 하고, 이때 대개 이제 먼지 같은 경우는 물을 뿌리게 되면 비산이 좀 안 되겠죠. 그래서 이제 살수를 좀 하고, 그 다음에 그 대개 실내에 있는 그 건축물을 갖다가 제거할 때 이런 때는 다 음압 장치를 좀 설치를 해서 어, 실내에 있는 먼지가 바깥으로 빠져나가지 않게 이렇게 지금 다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제거된, 쉽게 말하면 우리가 이제 폐기시키고 제거될 수 있는 그런 석면 같은 경우는 완전히 비닐로 밀봉을 해가지고 아, 지정 폐기물 그런 장소로 이송을 해서 폐기시키는 거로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매뉴얼은 상당히 참 잘 되어 있고 그렇기 때문에 뭐 걱정하실 건 없습니다. 근데 단지 이제 우리 작업하시는 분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그런 걸 잘 지키고 해주시면은 뭐, 어, 우리 국민들이 크게 걱정을 하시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싶습니다. 네, 요거로 질문 마치겠고요. 아, 다음 질문 한번 또 보겠습니다. 아, 지금 다음 질문은 프탈레이트 제태제 얼마나 사용하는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좀 질의 주셨습니다. 우리 황석영 교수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현재 프탈레이트 대사체가 얼마나 지금 뭐 정량적으로 사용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어, 저도 제가 뭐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지는 못합니다. 제가 지금 연구 과제가 이제 프탈레이트하고 뭐 디에이치피라든지 이런 환경 호르몬 관련 어, 된 거는 제가 지금 연구 과제는 하고 있는데 이 대사체가 얼마나 사용되고 있는지는 음, 정확하게 인지는 못하고 있고요. 아마 이거는 우리 최원정 교수님 지금 오늘 계속 이제 환경 호르몬 관련해서 뭐 다이옥신이라든지 프탈레이트 대사체 말씀해 주셨으니까 최원정 교수님 답변 어떻게 좀 말씀해
네.
아, 예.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예. <laughs> 그러시죠.
<laughs> 네.
우리 최원지 교수님 보충 이제
네.
네, 네, 네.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
어, 사실은 이제 현황에 대해서는 어, 잘 모른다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주로 이렇게 들어있는 것 같지만 모든 제품들의 모든 성분들을 다 알고 있지는 못해서 어, 주로 이제 많이 들어가 있다고 알려진 것들을 조사, 검사를 해보고 조사를 해보면 앞서 말씀드린 그 부드러운 플라스틱들 뭐 이런 것들에는 그런 것들도 프탈레이트가 상당히 이제 뭐 낮게 적게 들어있는 물질들도 있고, 어, 의외로 기준치를 훨씬 초과해서 많이 들어있는 물질들도 있기 때문에 이게 과연 얼만큼 사용이 되고 있는지 혹은 어떤 제품이 얼만큼 들어있는지 정확하게 알기는 좀 어렵고, 다만 환경부에서는 이렇게 주기적으로 계속 그 조사나 검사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여러분들 관심 있게 보시면 어떤 제품에 어, 이런 프탈레이트라든지 각종 그 유해 물질들이 뭐 기준치를 얼마나 초과했다, 그래서 사용을 금지하겠다, 혹은 뭐 제품을 이렇게 수거하겠다라고 하는 그 보도들이 자주 나오니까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예.
현재 참 그리고 잠깐만 이제 첨언 드리면은 현재 이제 우리가 프탈레이트 대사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국민환경보건 아마 기초조사에서도 계속 아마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 걸로 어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뭐 질의가 지금 사실 이제 상당히 좀 많이 들어왔는데 시간 관계상 더 이상 저희들이 아, 좀 진행하기는 어렵고 여기서 질의응답은 요거로 좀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두 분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